그럼 이번에 모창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
모창?
우리 저 휘트니휴스턴. 휘트니휴스턴 아시죠?
윈니를 한다고?
휘트니휴스턴. 휘트니휴스턴 조금만 좀 부탁드릴게요.
되게 짧아요.
휘트니휴스턴.
왜 이러셔? 솔라! 왜 이러셔?
자, 저희가 지금 솔라가 지금 댄스 망했죠. 이거 망했죠. 지금 두 개.
아, 저 진짜 어떡해요.
그래서 박정현 씨 한번 제대로 좀 보여드릴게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예, 조금만 한번 좀.
그대가 아, 그대를 알면 나는 정말 행복해져요.
<laughs>
이상해. 이상해.
똑같다, 똑같다.
이상해.
똑같아. 똑같다.
이게 제일 낫네. 이게 제일 낫는데요?
아, 이게 제일 낫네. 이게 제일 낫네.
포인트를 너무 잘 잡았잖아.
예? 김용 씨 어땠습니까? 박정현 씨 똑같았죠?
포인트가 정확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좋아요.
예.
아.
JTBC.